이 조합 위험합니다. 솔방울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.
이거 맛있는데. 엄마 하나 더 줄 수 있다. 하나 지금 먹고 이건 만지고. 이거 맛있는 건데.
몽쉘을 으깨는 거예요. 자, 세게.
내가 할 거야.
이렇게 이렇게. 옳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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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여기다 올려요. 이렇게 감싸는 거예요. 꼭꼭꼭 눌러줘요.
그러면 딸기 터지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안 터져.
엄마 이거 콤포스트 아니에요?
맞아 맞아 맞아. 너무 예쁘게 잘 됐다. 자, 엄마처럼 꼽는 거야.
예. 맛이 좋은지 하, 확인하는 거예요?
음, 확인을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솔방울이 왜 여기 있어요?
눈이 내릴 거예요.
오, 눈 내린다.
아, 맛있어요?